너도 스타벅스 커피가 맛이 없다고 느껴?
안녕하세요.
<laughs> 오늘 영하 9도야. 반팔이 웬 말이야.
아니야, 유튜버는 날씨 따위에 연연하지 않아. <laughs> 오늘 스타벅스 얘기할 거여서 내가 옛날에 일할 때 입었던 옷이거든? 직접 입고 나왔어. 내 유니폼이었어.
뭐 얼만큼 스타벅스에서 욕을 하려고 스타벅스 옷까지 입은 거야.
아니야! 오늘은 스타벅스의 좋은 점에 대해서 <laughs> 말할 거야. 아, 그때 가지 말라 한 거 약간 개인 카페나 소규모 로스터리가 더 잘 되려면 스타벅스의 방문보다는 그런 카페를 더 많이 방문해야 된다 라는 게 나의 취지였었거든. 그랬지만 스타벅스가 굉장히 좋은 일을 많이 했단 말이야. 스타벅스가 이제 대중들한테 커피의 맛의 퀄리티를 올렸다라는 건 잘 모르겠는데 확실한 건 생두의 퀄리티를 확연하게 올려줬다라고 나는 생각해.
생두와 원두는 무슨 차이야?
얘가 생두야. 얘 보면은 초록초록하거든? 원래 이렇게 생긴 아이를 이제 이렇게 까맣게 만든 거야. 이제 이런 친구가 열을 가해서 이제 화학적 변화를 거쳐서 이렇게 향이 다채롭게 생성이 되는 거야.
카페 가서 맞던
우리가 마시는 건 이건 거지.
그 로스터리 카페에서 커피 볶는 게 그 생두를 원두로 만드는 과정이 로스터리 카페야?
그치? 이걸 하는 행위는 로스팅. 로스터리는 로스팅을 하는 곳. 이거 향 맡아봐.
아우, 아우 별로.
어? 얘 냄새 맡아봐.
<laughs> 그래, 내가 알던.
그치? 커피 나무에서 수확을 하고 여러 가지 가공 처리를 거친 다음에 이렇게 딱 생두만 남게끔 처리를 한 거야. 그럼 생두라는 거 자체가 커피 나무에서 재배가 되는 거잖아. 그럼 커피 나무라는 거는 적도 부근에서 커피 벨트라는 거기서 이제 생산되고 재배가 된단 말이야.
아, 커피 벨트라는 단어가 있구나.
그치? 그러면 우리가 궁금할 수 있는 게 얘는 항상 잘할 수 있을까? 그러니까 이 생두에 대한 지속 가능성에 대해서 스타벅스는 굉장한 물음을 많이 던졌었어. 과거에 보면은 많은 지역들이 커피에 대해 생산을 하는 생산자들, 농부들이지? 농부들이 정당한 대가를 받지 못하고 이제 아이들도 굉장히 많이 노동 착취를 당했었고, 그럼 이제 생각할 수 있지. 공정무역이라는 게 있잖아. 근데 공정무역은 전 세계 커피 생산량 중에 거의 한 4% 정도밖에 공정무역 커피가 아니야. 그럼 굉장히 소량이지. 그리고 공정무역 조합이 되는 것 자체가 가입이 좀 까다롭구나, 조건이. 그럼 여기에 들어가지 못하는 영세 소농민들이 또 있을 거 아니야. 그럼 그런 사람들을 위해서 스타벅스는 우리만의 제3자 윤리구매 인증 프로그램인 카페 프랙티스라는 거를 이제 도입을 한 거야.
카페 practice.
그게 뭐냐면 그 카페라는 게 앞에 CAFE잖아. 이제 Coffee and Farmer Equity라고 약자인 거야. 어쨌든 간에 지속 가능한 커피 구매를 위한 프로그램인 거지. 여기서 이제 스타벅스의 키워드는 지속 가능성과 투명성에 대해서 굉장히 생각을 많이 해. 보면 지속 가능성은 이제 커피 나무가 굉장히 잘 자라야 되고 생두에 대한 재배를 잘 해야 될 거 아니야. 그리고 투명성은 이 사람들이 노동력을 한 대가를 받을 수 있는가, 그거에 대한 급여를 제대로 지급하는 게 얘네의 몫이라고 생각을 한 거야.
그럼 여기서 일단 얘를 잘 키워야 될 거 아니야. 이제 커피 나무라든가 생두를 잘 생산을 하기 위해서 했던 것 중에 하나가 2013년도에 코스타리카에 있는 하시엔다 알사시아라는 농장을 인수해. 코스타리카가 그 남아메리카 보면은 니카라과랑 파나마 사이에 있거든. 거기 중에 이제 알라후엘라라는 지역에 포아스 화산이 있거든. 거기 산비탈에 있는 농장이 위치한 거야. 이제 실제로 커피 묘목이라든지 이제 생두에 대한 연구를 했을 거 아니야. 이 연구를 다른 농부들과 공유를 하는 거야. 어떻게 하면 잘 자랄까? 어떻게 하면 물을 덜 쓸까? 어떻게 하면 생산량을 좀 더 높일 수 있을까? 커피 품종 보면 굉장히 교배종이 많단 말이야. 그런 교배를 왜 할까도 한 번 더 생각할 수 있겠지.
그러니까 농부들만의 지식으로는 한계가 있으니까 그걸 스타벅스라는 대기업에서 어떻게 하면 더 잘 자라고 더 지속 가능하게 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연구를 했다라는 거지.
그치. 이거를 이제 생각만 하는 게 아니라 직접 농장을 인수해가지고 그거에 대한 데이터 값을 계속 생산하는 거지. 이걸 우리는 오픈소스 농학이라고 해. 스타벅스가 다른 농부들한테 계속해서 정보를 알려주는 거야. 그럼 이걸 봤을 때 아, 스타벅스가 굉장히 커피 나무 생산에 대해서 노력을 많이 했다라고 알 수 있잖아. 근데 플러스에서 스타벅스 같은 경우에는 아까 농부들이 제대로 된 대가를 지불받지 못한다고 했잖아. 이게 농산물이다 보니까 철값이 있는 거야. 농산물이니까 갑자기 가격이 내려간다든가.
과일처럼.
그치, 그런 게 있을 수 있잖아. 얘는 기성품이 아니니까. 그래서 농부들이 뭐 열심히 길었는데 헐값에 너무 거래되는 일이 많은 거야. 열심히 키우면 뭐해, 헐값에 거래되는데 이 사람들한테 근로자로서의 지속 가능성이 없어지잖아. 그래서 스타벅스가 아까 강조했던 게 투명성인 거야. 이제 일을 한 사람들이 정당한 대가를 반드시 받아야 된다라고 생각을 한 거지. 그래서 이제 시세보다 비싸거나 이제 그 가격에 대해 정당하게 주는 활동을 많이 해서 카페 practice라는 걸 만들었는데, 단순하게 시세보다 비싼 가격에 사오는 것뿐만 아니라 스타벅스는 농부들이 이제 돈이 필요하다는 걸 알잖아. 대출도 되게 노력을 해주고, 이 농부 이외에 가족들도 있을 거 아니야. 이런 분들한테 의료 관련한 복지도 혜택을 많이 해줬어. 그럼 이런 입장에서 옛날에 스타벅스 관련해서 카더라로 많은 사람들이 스타벅스가 좋은 생두를 다 가져간다라는 말을 되게 많이 했어. 근데 농장이랑은 거의 몇십 년씩 계약을 하고 있으니까 당연히 농부 입장에 스타벅스한테 좋은 감정이 있을 수밖에 없지. 계속 지속 가능한 문화를 만들려고 하니까. 그래서 나는 우리가 스타벅스가 뭐 너무 커피콩을 많이 태운다라고 말은 하긴 하지만 솔직히 실질적인 생두의 퀄리티를 기여하는 데 있어서는 스타벅스만큼 노력한 곳이 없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해. 그럼 여기서 얘 키우는 게 뭐가 그렇게 어렵다고 라고 생각을 할 수 있잖아. 사실 커피 녹병이라는 게 있어.
커피, 녹병.
녹병. 커피 녹병이라고 이제 잎이 녹이 쓴 것처럼 노랗게 변하면서 애가 시들어서 떨어지면 그 나무에선 열매가 더 이상 자라지 않아. 근데 커피 나무가 자라는 데 있어서는 몇 년이 걸쳐 자란단 말이야. 그러면 커피 녹병이 한 번 시작이 되면은 이거를 거의 암이라든가 에이즈라고 표현하거든? 그러니까 걷잡을 수 없어. 그러니까 커피 녹병에 대한 예방을 계속하는 거지.
이거에 대한 예를 들면은 옛날에 스리랑카라는 지역이 있잖아. 적도 부근의 인도양에 위치한 섬나라인 스리랑카가 1972년도에 바뀐 이름이야. 과거에는 거기가 실론이라는 이름이었어.
아.
걔 원래는 거기가 커피 재배가 굉장히 활발했었어, 과거에는. 근데 이제 19세기에 커피 녹병이 든 거야. 커피 녹병으로 인해서 거기에 모든 커피 나무들이 재배를 할 수 없게 된 거야. 근데 여기서는 이제 커피가 주 수익원이었단 말이야, 스리랑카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한 게 이제 차 나무를 바꿔서 심은 거야. 그래서 지금의 실론티가 사실 유행을 했던 거고, 왜 실론티냐면 과거에 스리랑카 이름이 실론이었다. 커피 녹병이 그렇게 바꿀 만큼 위험한 질병이다 라는 걸 말해주기 위해서 지금 예시를 들어준 거지. 그러니까 스타벅스가 커피 녹병이라든가 이런 거에 대해서 계속 막기 위하고 예방을 하기 위해서 계속 계속 신경을 쓰고 지속 가능한 커피 산업을 하기 위해서는 이제 생산지부터 더 많이 생각을 했던 게 스타벅스였던 거지.
그럼 그렇게 생두의 퀄리티를 올렸다고 쳐. 근데 왜 일반 사람들 입장에서는 원두의 퀄리티는 낮아졌다고 느끼는 거야?
내가 감히 말하자면 스타벅스의 에스프레소 같은 경우에는 강배전을 하는 게 맞다라고 생각하는데, 나는 개인적으로 리저브 매장에 있는 원두들 있잖아. 우리 흔히 아는 자메이카 블루 마운틴?
그게 뭐야?
3대 커피야.
어.
근데 너무 강하게 볶은달까? 잘 생각해봐. 얘는 열매야. 그럼 얘는 분명히 얘가 가지고 있는 과육이라든가 단맛이라든가 flavor가 충분히 존재하는 존재인 거야. 근데 이거를 강하게 로스팅을 하면은 이제 우리가 그거를 마이야르 반응이라고 해서 그 과정을 거치고 캐러멜화까지 간단 말이야. 그러면 이제 이렇게 까매지는데, 이제 그래프를 봤을 때 단맛과 이런 향이 오는 구간이 있는데 이 정도로 가면은 그런 게 많이 사라져. 근데 나는 개인적으로 좀 라이트한 향으로 즐겼을 때 맛있을 커피를 굳이 강배전을 더 하는 게 좀 아쉬운 입장인 거지. 근데 거기가 왜 그렇게라고 할까 하면은 너무 많은 이유가 있으니까, 어쨌든 뭐 품질의 일관성을 위해서인 것도 있겠고, 스타벅스도 바꾸려고 이런 일반적인 코어 매장만 있다가 reserve 매장 이런 거 만들었잖아. 그리고 실제 reserve 매장에 있는 원두는 일반 매장에 있는 원두보다 덜한 로스팅을 했다라고 말을 하고, 근데 일반적인 로스터리의 매장에 있는 원두랑 비교했을 때는 굉장히 강하게 볶은 커피다 라는 게 아쉽지.
너도 스타벅스 커피가 맛이 없다고 느껴?
스타벅스 커피는 맛이 없진 않아. 솔직히 말해서 우유라든가 시럽이랑 섞였을 때 맛있는 커피는 스타벅스 원두가 맞는 것 같아. 난 이 정도로 강하게 볶은 커피가 시럽이라든가 우유를 넣었을 때는 좀 더 맛있다라고 느낄 수 있을 것 같은데, 이거 말고 자체적으로만 먹는 커피는 아무래도 나는 산미 있는 커피를 좀 좋아하고 나는 케냐 계열의 커피를 좋아해. 그런 사람 입장으로 봤을 때는 스타벅스 커피가 내 취향엔 좀 안 맞을 수 있지. 근데 솔직히 말해 돌체라떼 맛있어. 그러니까 시럽이랑 어울리는 것들은 시럽이 이 커피 맛에 묻히지 않고 같이 싸우잖아. 딱 그 커피 맛과 시럽의 맛이 같이 나오는 거다 보니까 개인적으로 좋은데, 나는 원래 핸드드립 아니면은 그냥 아메리카노를 좋아하는 사람 입장으로서는 산미 있는 커피를 좋아하고 좀 과일향이나 이런 걸 나는 걸 좋아하니까 내 취향엔 별로 안 맞는 건데, 이게 맛이 없다라고는 할 수는 없지. 그래서 결론적으로 스타벅스가 좋은 커피를 구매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여태까지 끊임없이 노력을 하고 있다. 그래서 솔직히 말해 지금도 막 굉장히 많은 가공 방식이 있고 디카페인 방식이 있고 이런 것도 많은데, 처음에 커피나무를 재배할 수 있는 환경에 대해서 이런 토대가 없었더라면은 지금의 우리가 먹는 커피의 퀄리티가 이렇게 높아지진 않았을 거다라고 감히 그냥 한번 말해본다.
음...
아, 나 그거 할 거야. 우리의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랑 댓글을 달아달라고.
갑자기 왜?
이러면 해준대. <laughs> 안 해주니까? 이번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랑 구독 눌러주세요.